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석고 부저병에 어 그거 처리하는, 제 나름의 처리하는 어 방법을 말씀드리고, 또 뭐 앞에 벌통을 잠깐 봤지만 간단하게 또 축소하는 방법, 그리고 사양, 어, 월동 사양, 거기에 대해서 어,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이 벌은 약군입니다. 약군. 벌이 좀 약합니다. 뒷장에 벌도 없고 그렇습니다. 한때는 벌이 괜찮았었는데 뭐 그냥 팽개쳐 놨다가 지금 보니 좀 약해 가지고 현재 이 장도 어, 산란이 된 상태입니다. 본래 약군은 어, 왕이 소비마다 돌아다니면서 찔끔찔끔 찔끔산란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이 시기에는 주로 어, 찔끔산란 하지만 맨 가장 아니면 맨 안장은 어, 월동 먹이, 그리고 이런 그런 걸 치우기 위해서 이 약군 같은 경우에는 산란을 하지 않습니다. 여기도 보시듯이 여기 조금 요 뭐 한 대여섯 개 요 터져 나올 거 있지만 이런 거는 버리라 생각하고 그냥 두면 안 됩니다. 가차없이 털어내시고, 약군입니다. 약군. 봉판도 아주 얼금산란. 이렇게 터져 나온 벌은 수명이 아주 짧습니다. 어, 많은 벌을 관리하다 보니까 간혹 이렇게 약군도 있습니다. 뭐 저라고 해서 뭐 날고 뛰는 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.
일단 넉장으로 붙여서 놔뒀다가 나중에 뭐 차라리 이거는 격리판을 여기 찌르고 보온판을 이렇게 붙여놔도 괜찮습니다. 어, 현재 이벌 같은 경우 꼭 무슨 부저, 부저가 있는 듯 하지만 제가 방금 확인한 결과 부저는 없습니다. 저는 부저병과 석고병이 발병하는 그 벌통은 가차없이 처리를 합니다. 어, 사정없이 왕을 꺾, 꺾고 뭐 그냥 죽이 없애지요. 꺾고 어, 그 소비를 밖에 드러내고 통을 완전히 비워버립니다. 비워버리고 벌은 밖에 털어버리고 소비는 어, 끌어모아서 그냥 불질러 버립니다. 뭐 처음에는 뭐 전체적으로 뭐 그저 옥시테트라사이클린, 그러니까 옥시마신을 한번 줘보고, 그래도 어 그 병이 낫지를 않을 경우에는 막 이유 불문하고 왕 꺾어버리고 밖에 드러내 태워버립니다. 그 석고 같은 경우는 볼 것도 없이 그거는 약도 하지 않습니다. 석고병은 제가 뭐 오랜 경험 끝에 볼 것 같으면 뭐 석고병은 뭐 이유 불문하고 왕탈입니다. 뭐 갑자기 해가 나와서 또 이게 뭐 카메라 받침대가 해가 드네요. 뭐 그늘이 끼가 있고 그걸 이해하시고 그냥 봐주시고, 어 그러기 때문에 뭐 별다른 거 없어요. 왕 꺾어 가지고 없애버리는 거. 그리고 부저 같은 경우 어 뭐 석고도 그렇다고 하지만 석고는 무조건 꺾어 없애고, 부저 같은 경우는 사양액이 부족할 때, 어, 그런 먹이가 충분하지 않을 때 발병을 잘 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어제 아래도 말씀드렸듯이 어, 지금부터 월동 사양을 해야 됩니다. 어, 몇몇 뭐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사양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댓글로 이래 물으시고 하는데, 저는 그래서 뭐 여기 반사양기를 준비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여기 좀 중간쯤 여기에 안에 안쪽에 여기 칸막이가 된 반사양기, 반사양기에 사양을 하게 됩니다. 한 두 시간 정도 하면 광식 사양기에 어 거의 한 사양기는 안 돼도 한 이마치는 사양이 되겠죠. 왜 그런가 하니까 여기에 먹이가 이 정도 차고 어, 한 시간 정도는 또 뭐 벌들이 빨고 하기 때문에 한 뭐 절반, 광식 사양기 절반 이상은 되겠죠. 뭐 먹이 차는 게 두 시간만 저 같은 경우는 주면 한 뭐 매일 그러시지 막 매일 광식 사양기로 반사양기 정도, 그보다 조금 더 그렇게 어, 사양을, 저 같은 경우 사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뭐 여러 뭐 그거 먹고 이거 저 자동 사양기 이걸 사용을 해봤지만 뭐 각자 뭐 자기 나름 뭐 자기 취미대로 하겠지만, 저는 뭐 이 태원서 태원에서 나온 저 태원 양봉은 저 경남 합천에 있습니다. 이 사양기는 본래 이 급수기입니다. 급수기. 이 급수기를 여기 밑에 부분 요 구멍이 나가 있는데 이걸 그냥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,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넣으니까 여기 구멍을 막아요. 간혹 가다가. 그래서 이걸 저 고무막에 여기 작은 구멍이 나져가 있습니다. 여기 작은 구멍, 요걸 이렇게 끼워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뭐 내가 사양기 자랑 뭐 선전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물어서 내가 설명을 드립니다. 어 그래 오늘 뭐, 뭐 별것도 아니지만 간단하게 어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부저병 같은 경우는 일단 약 처리를 한번 해 보시고 그 벌이 그 부저병이 어 약발을 받아 가지고 치료가 되면 왕을 그냥 그대로 어 유지하시고, 어 치료가 잘 안 될 경우에는 그 왕을 꺾고 거기에 벌 어 붙은 거를 밖에 털어버리고 소비를 태워버리십시오. 그 부저병 이거는 뭐 재수 없으면 나는 뭐 그런 병은 아직 걸려보진 않았지만 미국 부저병이라 하는 거는 아주 고약한 기라 그거는 이유불문하고 태워야 된다는데, 그게 그 병은 뭐 전봉장에 예로 뭐 번졌다 하면 마, 만세 불러야 된다고 이 얘기는 들었습니다. 어, 그 저 부저병, 뭐 석고병이고, 예방 방법은 뭐 충분한 먹이, 사양밖에 없습니다. 석고 같은 경우는 음, 이유 불문하고 왕을 꺾고, 소비는 뭐 벌은 털어보고 소비 무조건 불태워 주십시오. 그리고 그 벌통도 어, 토치를 가지고 걸려 가지고 소독을 하시고, 석고병 뭐 그건 나설 거라고 뭐 이것저것 약 써봐야 그 잠깐밖에 안 됩니다. 뭐 사양을 해가 하면 많이 하면 떨어진다지만 그 기본 그 왕이 음, 석고에 아주 그 저 약한 그 저 종자라 그건 없애버리는 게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내봉장에는 석고 부저 같은 거는 안 키운다는 생각으로 아주 건강하고 튼실한 뭐 좋은 벌만 키운다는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양봉을 하시면 뭐 편합니다. 괜히 병든 놈 붙들고 빌빌거릴 필요 없고, 어, 그렇게 뭐 하시면 좋을 것입니다. 어, 저의 동영상을 보시고 뭐 저 따라서 하시는 분이 아마 제 추측에 한 뭐 백여 분은 넘게 될 것이라 보고 있는데, 음, 뭐, 뭐 따라서 해가지고 뭐 벌농사를 잘 지으시면 감사한 일이지만, 약분을 가지고 벌을 키워 올리겠다고 생각 마시고 항상 뭐 봄부터 가을까지 항상 강군으로만 벌을 키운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충분한 사양 속에 벌을 키우다 보면 절로 됩니다. 그래도 뭐 하다 보면 또 잘 안 될 경우도 있지만, 어 그래서 뭐 벌의 기술은 뭐 끝이 없다고들 다 합니다. 저 역시도 아직 배우는 입장, 그런 마음으로 벌을 관리하고 있지만, 어, 그 점 생각하시고 지금부터는 월동 사양에 어, 주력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시월 초, 늦어도 어, 시월 초에 월동 사양을 끝내려 합니다. 어, 이때까지 뭐 한 사, 오, 육 일 동안은 음, 부저병약 그걸 먹였었는데, 어, 오늘 밤부터는 앞으로 한 일주일 내지 열흘 뭐 계속 돈이 좀 뒤지기 들어가더라도 후미딜 비를 어, 녹여서 어, 그래 사양할, 어, 월동 사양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음, 그렇게 되면 뭐 봉판도 얼금산란도 없고 아주 벌도 건강하고 좋습니다. 어, 저희 영상을 어, 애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, 후무딜 비 뭐 돈 아끼시지 말고 그걸 갖다가 어, 그 설명서대로 타서 계속 한 일주일 정도 먹여 보시면 분명히 약값은 할 것입니다. 그런데 가격이 좀 비싸서 문제지만 뭐 그거는 뭐 각자 자기 뭐 알아서 다 할 일이고, 어 그렇게 해주시면 뭐 벌은 틀림없이 좋습니다. 꼭 뭐 강군을 유지하시고, 약군인 같은 경우는 뭐 동충이 조금 있더라도 가차없이 털어내어 벌을 강하게 뭐 삼 매 사 매라도 괜찮습니다. 뭐 강군이 벌 키우지 그게 월동나지 뭐 약군 오 매 육 매 월동 못 납니다. 그 점 음, 생각하시고 어, 다들 월동벌 잘 키워서 내년에 뭐 꿀 많이 땁시다. 예, 오늘은 뭐 석고 부저병 처리 방법에 대해 그리고 뭐 월동 사양에 대해 어, 같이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